설탕, 간장, 식초, 라면 스프를 조금 넣어주세요. 소스 재료를 잘 섞어주세요. 소스가 바글바글 끓으면 불을 꺼줍니다. 라면을 적당한 크기로 부숴서 비닐봉지에 넣어줍니다. 방망이로 두들기거나 밀대로 밀어서 잘게 부숴주세요. 달군 팬에 버터를 두르고 부순 라면, sliced 아몬드, 참깨 넣어주세요. 구운 색이 나도록 잘 볶아주세요. 큰 보울에 양배추와 파를 잘 섞어주시고 아까 구워놓은 아몬드와 라면, 깨, 가루를 뿌려주세요. 아까 만들어 놓은 소스를 부어주세요. 새싹 채소로 장식해주세요.